규 따라올라고? 안 따라와도 된다 임마. 흑수로 좋아하지. 저거 주인은 안 따라가고 나는 따라온다. 희한하게 헤헤거리면서. 에라 이 기시. 야, 딸딸이 쨌노 임마. 딸딸이 딸딸이 쨌노 임마. 억수로 반가워하네 씨. 딸딸이 어쨌노 임마. 가와 딸딸이. 따라와봤자 별 볼일 없다 그거지. 아, 야 개. 이까지 씨. 와, 이까지 물고 왔네. 이 개, 돌았나 지금. 아씨, 나 들고 갈 때 들고 가야지. 백숙 해물라고 산초나무 좁게 잘라가려고. 아, 요쪽에 난 거 있네. 요거. 자, 뽑. 됐. 에라이, 에라이, 이거 물고 가자. 내 손 없다. 야, 이거 물고 가자, 이거. 이거 물고 가자. 이거 물자. 물어. 에라이, 에라이, 에라이. 자, 에라이. 물어. 갖고 가자, 임마. 발로 밟고, 이 개. 마! 에라이, 에라이, 자. 이 개새끼야. 쥐가 물고 왔잖아, 임마. 아이, 개. 아, 니, 씨. 개풀 뜯어먹나? 이게 돌았나? 내 뭐 물고 안 주더라? 이게 개풀 뜯어먹는 소리 하고 있네, 이게. 이게, 씨. 이러면 되잖아, 임마. 안에 구멍을 넣어가, 임마. 쪽 빨아먹어야지. 센 거다. 요로 온나, 요로 온나, 요로 온나. 니 오늘 니 백숙 할래? 니 백숙 해도 되겠나? 뭐라고? 백숙 면제권 있다 아이가 이 개새끼야 이러네. <laughs> 알았다, 미안하다. 약속 지킬게. 주디 처여가 빨아무라. 아이, 마 이거 다 먹지 씨. 상했나?
산초 향기 좋다. 아, 좋다. 이파리하고 쪼개 넣어야지 우러나겠지. 이파리 쪼개 넣고. 아, 일 너무 많이 했다. 아, 너무 많이 했다. 아, 너무 많이 했다. 아, 됐다. 억수 높은 데 가서 잔다던데. 아, 저 흰놈만 놈 저거 자고 있고. 딱 잘 안 보이지, 맞지? 요 한 놈 자고 있고. 아, 저기 검은 거 저 있고. 요 말고 요 닭이다. 요거 하고. 와, 진짜 안 보이네. 그 옆에도 닭 까만 거 한 마리 더 있고. 새끼들. 어미닭은 요 위에서 잔다던데. 와, 너무 높은 데 자는데. 일로 올라간다던데. 아, 저 있네. 와, 저 어디 잤노? 아, 저 있네. 요 있네. 와. 저거는 잘하면 되겠다. 요거는 되겠다. 요 있네. 요 있네. 요거는 사다리 올리가, 올라가면 저건 되겠다. 저건 되겠다. 잘하면 되겠다. 조금 더 어두워지면. 이래 크게 소리를 질러야지 덜 아프거든. 가시가, 와. 이 가시 찔리면 이것도 멍든다. 붓는다. 팔이. 이파리, 아니, 이파리, 잘하고 있구나.
저 번진기, 저서 번진기 이리 왔다 이가.
씨. 이게 그러면 참옷이란 말이가.
그래.
보통 보면 산에 있는 거는 개옷이고.
겨우시고. 겨우도 넣으면 맛있다.
아, 그렇지.
국물이 새까맣게 된다 이가.
그렇다 가대, 그래. 여기서 들었는데. 아. 이 옷이다. 옷도 넣고. 이거 옷 올라.
응?
옷 올라, 시끄라. 어이구야, 씨, 어이구야. 물 튀긴다. 하지 마라. 난, 하지 마라.
그래서 하면서 옷도 좀 오르고 하면 됐어.
됐다. 옷 넣었다. 오케이. 어디 갔노? 여기 있네. 대가리 내밀고 있지. 뻘거이. 돌에 올라가가지고 잡는다. 자, 온다. 저 살 가가 다리 살 손 넣어가지고 딱 잡으면 된다. 에라이, 뭐하노, 임마. 그거 뭐하노, 임마. 물고기 잡으려고. 지 비춰달라고.
<laughs> 안 되다. 목욕탕 가자. 뜨뜻하게 목욕탕 떼백기 줄게. 그치. 나하고 별로 안 친한 닭입니다. 나 모르는 닭이다. 저런 거는 먹어도 되지. 저 닭 내 이름도 모른다. 네. 알 하나 낳으려고. 여기, 내일 아침에 낳으려고. 알 그대로 있네. 알 똑같이 삶을까? 쓸개. 이 등다리에 뭐 간하고 내장하고 이 콩팥하고 이 살짝 들어있는 거, 그거 빼지 말고 같이 삶으면 나중에 먹을 때 순대 간처럼 맛있거든. 결백증 있으니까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자, 엄나무하고 이거는 그 참옷나무하고 엄나무, 그 산초나무. 이래 놔자. 이래 놔자. 이러면 되겠지. 마늘 넣어야지, 마늘. 아씨, 마늘 그 돌에 하나씩 마늘 박아놨고. 물이 좀 작나? 삼다수 또 넣어가 먹으면 또 그 비린내 제거해 주거든. 제주 삼다수가. 네. 자, 비행다. 비석. 똥집 찾아오자고. 똥집은 안 물라고 한, 아, 똥집 묵까? 아, 똥집 별로 안 땡기는데. 아, 그래, 갖고 오다가, 씨, 눈 잡았다, 이거. 아, 이거, 간. 요거 식어 넣어야 된다. 아씨. 그냥 넣어볼까? 씻어서 넣을까? 그냥 넣어볼까? 그냥 넣어보라. 다 블랙해라. 송혜교 머리로 변신해야 되겠다. 안 되겠다. 계속 여잔가 남잔가 헷갈려 하네. 여자입니다. 여잔가.
오, 산다라박도 좀 닮았다, 맞지? 오. 야, 이 아무 때나 문과도 이쁘네, 머리는. 하씨, 미치겠네, 진짜. 오, 자, 뭐고, 젓가락으로 한번 쑤시 봐야겠네요. 어? 쑥 들어가는데요. 들어가긴 들어가네. 물은 많이 있으니까 더 삶자. 결벽증 있으니까 좀 닦아가지고. 야, 이 좀 들랄까, 이거는. 이제. 산초나무, 엄나무, 마늘 넣어놨고, 이 옷나무. 국물 누래, 와, 진짜 누렇네. 요거만 좀 질긴다. 조금 질긴데, 질기도 졸라 맛있다. 맛있다. 꽃이다, 꽃이다, 꽃이다. 와, 꽃이다. 똥머리는 안 해봤는데, 똥머리는 어떻게 묶고노? 아. 샤방, 샤방. 좁게 질기도 어쩔 수 없다. 안 질길 수도 있다. 좁게 질긴 것 같다. 다리가 안 늘어난다. 됐어. <laughs> 딱 있어 보이네. 아, 장아찌 있고. 요래 상태, 오, 다리 잘 벌려졌다. 요래가 예전에 어머니가 장사할 때 손님들한테 참기름을 위에 살 발라주더라고. 고시한 냄새 나라고. 요래 참기름 싹 바르고.
좀 윤기가 나고, 요 윤기 나고. 너무 옛날에 장사할 때, 이게 딱 요렇게 식당에, 요렇게 손님들한테 주더라고. 요래하고 통깨 좀 이렇게 뿌리고. <laughs> 와, 비주얼 완전 씨. 아, 행복하지. 기분 좋지. 아, 맛있는 거 먹을 때 제일 기분 좋다. 제일 행복하다. 처지기지. 호호호호, 안녕하시지. 아, 안녕하시지. 오래 기다렸습니다. 야, 온나무. 소금 안 나오고. 노래가 통깨, 소금하고 또 통깨 좀 넣어야지. 자, 뭐 뭐지? 와. 오골계, 오골계, 백봉 오골계라서 좀 작다. 좀 작습니다. 오골계가 아니고, 이게 백봉 오골계. 근데 다리가 원래 시커멓는데, 이거는 안 시커멓네. 소금 딱 찍어가. 와, 씨. 아니지. 와, 와, 꽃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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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이다. 알맞게 쫄깃하다, 알맞게 쫄깃하다. 와, 와, 꽃이다, 꽃이다. 잘 삶았다, 잘 삶았다. 완전 잘 삶았다. 질기도 안 하고. 와, 행복하다. 이 맛이지, 이 맛이지. 막 그래, 이 맛이지. 백숙은 이 맛이지. 그 뜨거워. 에이, 다리부터 먼저 먹자. 다리 먹고 있으면 짓겠지.
모르겠다. 근데 옷이 있어서 구수하나? 어뜨라, 어뜨라, 어뜨라. 국물도 같이 먹어야지. 이거 하고, 마늘도 같이 먹어야지, 마늘도. 와, 꽃이네, 꽃이네. 국물 꽃이네. 아, 꽃이네. 와, 꽃이다. 와, 진하다. 물을 부었는데도 이래 진하네. 진하다. 딱 해장되겠는데, 이거. 국물. 아, 좋다. 아, 좋다. 얼음 맛이지. 아, 국물 좋네. 아, 국물 좋네. <clears throat> 이 껍데기도 좋게 먹어가면서. 모가지 껍데기가 최고지. 고추장 먹고. 맵다, 씨. 와, 맵다. 와. 날개는 잘 안 뜯어지네. 나 백숙 이거 오랜만, 진짜 오랜만에 먹어가지고. 올해 들어와가지고 처음 먹어보지.
아, 여 붙어있는 계란하고, 이제 계란 될락하는 거, 계란하고, 콩팥, 요런 게 맛있다, 요런 게. 요 등짝에 붙어있는 거. 아, 콩팥 고소하지. 다시지. 요 계란, 요, 또, 간이가 이거, 내장이가, 요거 안에 또 간, 이거, 요 안에 들은 거. 요것도 맛있지, 요거. 간이가, 간이네, 간. 요것도 간이네. 허파하고 간. 콩팥. 이거 콩팥 들어있네. 아, 이 가슴살 좀, 육회로 좀 먹었어야 되는데. 맞네. 아, 맞네. 내일 아침에 죽 끓여 먹어야 되겠네. 맞네. 와, 마늘 잘 삶겠네. 어이, 뜨거워서 안 되겠다. 치카가. 마늘 이거 뭐 까무봤자 뭐 얼마나 맛있겠노, 맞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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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이다. 그래, 많이 꽃이지. 아, 간, 아, 맞네. 간, 씨. 간 이것도 꼼꼼하게 맛있다, 이거. 어이, 뜨치다. 봐라, 술을 묻어. 이 국물하고 이 술을 묻어. 술이 안 차지. 한 병을 묻어. 두 병 묻어 멀쩡하겠다.
얘나, 이리와, 이리와. 너 와, 계속 있노, 임마. 여기 딱 올라와. 이쯤 있으면 되잖아. 왜? 아야야야야야야, 꺼지지 말고. 그 발 만지지 말고, 발, 개발 냄새 난다. 좀 덜 내지. 니 어디 소똥 밟아놨나? 어? 개똥 밟았나? 개똥 냄새 난다. 나 좀 덜 내지, 이거. 아, 좀, 오도로는 거 아이가? 이 정도야, 뭐, 맞지? 이거는 주가지고 뭘 얻어먹으려고 이거를 왜 주는데? 아니네, 이 죽 해먹어야 된다, 나중에. 아이, 마, 이거, 씨.
이건 에라이 거.
아이, 고맙다. 아이, 감사합니다. 나! 아, 왜 또, 왜, 이 주던 거 또 주고, 또 주고, 개 지랄병 또 주고, 돌았나, 이. 이제 안 준다. 이제 안 준다. 이제 안 준다. 이 문구 안 준다. 보지 마라. 가, 저리 가, 저리 가. 아이고야, 놀래라. 아버지, 이 땅콩 언제 너, 임마. 땅콩. 아, 정신 사납게 좀 하지 마라. 와, 그러노? 아, 가, 니도 가 물어, 가. 얼음, 얼음. 물 해줘야지, 물. 얼음, 물, 얼음, 물, 얼음, 물. 나라, 물, 얼음, 물, 얼음, 물, 얼음, 물, 얼음, 물. 놔두라, 좀. 안 된다! 그걸 무면 안 된다, 마. 오도른다. 안 된다. 와, 그러노? 와, 그러노? 안 된다니까, 임마! 아이씨, 이 뭐고, 이 국물이, 원래 닭국물이 맛이 나야 되는데, 개국물 맛이 나노? 아, 잘못다. 아, 이거 다 채야 돼. 에이, 에이, 버리자, 버리자, 버리자. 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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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 죽 안 먹는다, 죽 안 먹는다. 근데 치울라 하면 또 간편하게 쳐야 되거든. 싹 버려야 되거든. 나중에 내일 파묻어야 되거든. 엄마 찬스.